제가 원어 헬라어를 보니까 정신을 차리라가 소포론의 사태 그렇게 나왔어요. 소포론의 사태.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을 키우다가 보면은 자녀들이 삐뚤어 나갈 때 야, 이놈아 정신 차려라 그러죠. 또 여러분의 친한 친구가 잘못된 길로 나갈 때 여러분들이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뭐라 그래요? 야, 정신 차려라 그러죠. 정신 차려라. 자, 그러면 정신 차려라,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무슨 뜻입니까? 잘못된 생각을 버리라는 거예요. 너 지금 생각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행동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이제 바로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 어려운 게 아니죠. 예? 그러니까 소포론의 사태의 뜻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을 차리라는 뜻이 뭐냐? 나쁜 것은 버리라는 거예요. 생각해보고 나쁜 것은 있다면 그걸 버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세지마를 맞이해서 나쁜 것들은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나쁜 것들은 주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들은 아예 여러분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안 돼요. 받아들이지를 말아야 돼, 여러분. 이게 말세지마를 바로 살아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라고 있잖아요. 마르틴 루터가 아주 귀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머리 위로 새가 날아다니는 것을 우리들이 막을 수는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새가 우리 머리 위로 날아가던 새가 우리 머리 위에 앉아갖고 우리 머리 위에다가 둥지를 틀고 알을 까고 새끼를 낳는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 책임이다. 여러분, 그렇지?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우리 머리 위로 얼마나 많은 새들이 날아다닙니까? 그거를 막을 수는 없는 거야, 여러분. 그 새들의 자유니까요, 또. 근데 우리 머리 위로 날아다니던 그 새가 내 머리 위에 앉아갖고 거기다 둥지를 틀고 거기다가 알을 깎고 새끼를 친다 그러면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 자신들의 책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살아가다가 보면 얼마든지 두려운 생각이 스쳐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 뭐 두려운 생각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7일 동안 수많은 두려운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아주 제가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고백하죠. 그 내용이 뭐냐, 여러분들에게 뭐 창피해서 제가 여기서 설명은 할 수 없지만 수많은 두려운 마음들이 지나갔다.
그러나 그 두려운 생각을 내 마음속에 끌어들여갖고 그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 둥지를 틀고 알을 까고 새끼를 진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100% 내 책임이에요. 내 책임. 예. 여러분 살아가다가 보면 얼마든지 근심, 걱정의 생각들이 많이 스쳐 지나갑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안 그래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근심 또 걱정의 그런 생각들이 많이 스쳐갔습니까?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야. 살다가 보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근심하게끔 돼 있고, 예, 걱정하게끔 돼 있어요. 그런 마음들이 스쳐 지나갈 수가 있다니까. 그러나 그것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그 걱정 근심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둥지를 틀고, 예, 알을 까고 새끼를 친다면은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잘못이에요. 내 책임이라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살아가다가 보면 얼마든지 여러분 이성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바깥에 나가서 생활하다가 보면 여자는 남자 만나게끔 돼 있고요. 예? 남자는 여자 만나게끔 돼 있다니까. 또 그러다가 보면 예쁜 아가씨도 만나고요. 예, 잘생긴 남자도 만나고요. 호감이 가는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 남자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는 어찌할 수 없는 거야. 사람이 살아가다가 보면. 그런데 그 다음서부터가 문제예요, 여러분. 그 남자에 대한 그 여자에 대한 생각을 내 마음속에 끌어들여갖고요. 그 생각이 들어와갖고 둥지를 틀고요. 알을 까고요. 예, 새끼를 쳐갖고 불륜관계로 들어가면 그거는 전적으로, 예, 누구의 책임은 내 책임이에요. 내 책임. 그때서부터 문제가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간혹 가다가 교회에서 목사님들의 성문제가 생겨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목사도 유혹 안 받는 목사는 없습니다. 거기에 자유스러운 목사는 없어요. 목회하다가 보면 저도 이 초대교회에서 29년 동안, 예, 목회하면서요. 뭐 여러분들이 내가, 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예, 유혹 많이 받아봤어요. 예. 뭐 남자들이 유혹하겠어요? 여자들이 유혹하지. 왜 그러냐? 뭐 사실 저 만나봐야 별거 없잖아요. 근데요, 이렇게 강대상에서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보면, 예, 여자들의 말이 그래요. 대단해 보일 때 위대해 보이고 존경스러워 보이고, 야, 멋있어 보이고요. 여러분, 아, 심리가 그렇게 된대요. 예, 특별히 어느 날 설교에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더 그런데. 예. 그러다 보면 여자들의 이 말이 벌써 이상해지고요. 행동이 이상해지고요. 예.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목사이건 간에 큰 교회면 큰 교회일수록 구합니다. 예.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고, 그때 그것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예. 마음속에 받아들여갖고 그 교인하고요. 예. 생각이 깊어지고, 예. 그래서 그 생각이 들어와갖고 여기다가 여러분 둥지를 틀고 알을 까고 새끼를 낳게 하면 그때서부터 문제가 되는 거야, 여러분. 모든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다가 보면요, 예, 미운 사람 만나게끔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막 그냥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사람을 만날 수 있다니까. 예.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바로 그때 그 미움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안 돼요. 예. 그 미움을 마음속에 받아들이면은요, 그 미움이 들어와서 여기다가 둥지를 튼다니까. 알을 까요? 새끼를 줘요. 그 다음서부터가 문제가. 우리 교회 한때 나왔던 어떤 여자 교우님 한 분이 고등학교 시절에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친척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어요. 여러분, 그니 그 고등학교 시절에는 자기 마음을 잘 컨트롤 못하거든요. 충격으로 다가온 거죠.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친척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으니까.